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나이키 캄 샌들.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남성 샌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7% 할인이 적용된 86,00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나이키 샌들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나이키 샌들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샌들은 여행, 캠핑 등 야외 활동에 최적입니다. 지금 바로 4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푸마 디스크 웨지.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요. 78% 파격 할인가에 득템 기회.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푸마 슈즈를 지금 바로 3만원대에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비교해보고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함의 조화. 나이키 코코 샌들 블랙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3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발걸음마다 행복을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나이키 에어맥스 ISLA 여성 샌들이 당신의 산뜻한 여름을 책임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데일리 슬리퍼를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예쁜 짐쌕 가방까지 드립니다. 89,500원으로 특별한 혜택.